매직플러스 초음파 세척기 불판 세척. 초음파 세척기에 물을 받고 세척을 준비합니다. 이때 물 온도는 사십에서 사십오 도, 초음파 세기는 팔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맞춰주세요. 불판을 초음파 세척기 안에 넣어주세요. 불판이 세척되는 시간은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입니다. 불판에 눌러붙은 음식이 불어야 하는 시간과 세척되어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을 받아놓고 세척을 하고 있어서 물이 많이 탁해집니다. 물이 수용할 수 있는 범위까지는 물을 비우지 마시고 계속 세척하시면 됩니다. 퇴근 시간 못다한 세척은 물을 절반만 비우시고 절반을 다시 채워서 못다한 세척을 이어가셔도 됩니다. 잘 불려진 상태로 세척이 이루어지면 손으로만 문지르셔도 어느 정도 세척이 완료됩니다. 물온도 사십 도 이상, 초음파 세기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삼십 분 이상 세척하였을 때 기존에 세척하셨던 수세미로 세척하시면 됩니다. 불판 양과 종류에 상관없이 세척됩니다. 저희는 테스트를 위해 삼십 분의 짧은 시간으로 세척을 해보지만 사용 고객님들은 두세 시간 또는 그릇을 세척하고 남은 물에 하시거나 퇴근 시간에 불판을 담가놓고 퇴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 타이머 설정도 가능합니다.